네, 이게 저희 집 지금 주방의 상태인데요. 어, 정말 하나도 치우지 않고 날것 그대로의 모습입니다. <laughs> 여기저기 뭐가 많이 널브러져 있고 상당히 지저분한데요. 어, 일단 저희 집은 거실에 이렇게 일자형으로 같이 주방이 되어 있고 상대적으로 그래서 주방이 좀 좁은 편이에요. 상부장, 하부장 따로 있는데 어, 옆에 이제 하부에는 서랍이 두 개가 있고 그리고 하부장 싱크대 밑에 하나, 그리고 상부장이 이제 두 칸으로 나눠져 있어요. 저희는 아직 이 인 가구긴 한데 생각보다 제가 주방은 정말 좀 자신이 없는 부분이에요. 저희 집에서 아마 제 옷장 다음으로 가장 <laughs> 복잡하고 미니멀하지않은 부분인데요. 사실 지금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에어후라이기도 생겼고 그리고 원래 기존에 미니 오븐이랑 슬로우 쿠커 이런 것들 몇 개가 더 있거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주방에는 절대 놓을 수가 없어서 지금 다 창고에 보관을 했다가 그때그때 빼서 사용을 하고 있는 중인데 그게 상당히 번거롭기는 해요. 지금 서랍이 좀 다 닫혀 있고 캐비넷이 닫혀 있어서 올려져 있는 뭐 그릇이나 이런 것들 말고는 꽤 깔끔한데? 라는 <laughs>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제가 한번 열어서 상태도 보여드릴게요. 네, 화면에 다 잘 나오지는 않는데 정말 꽉꽉 채워져 있는 건 <laughs> 분명합니다. 음, 되도록이면은 좀 더 줄이고 미니멀하게 주방도 바꾸고 싶거든요. 그래서 매번 주방 정리하는 영상을 보면서 어, 우리 집 주방도 빨리 정리해서 영상을 찍어야지 라고 했는데 어, 찍을 수가 없었어요. 상태가 나아지지가 않아서. 오늘 근데 그냥 갑자기 그래도 이 주방의 모습을 어, 남겨야겠다 싶어서 카메라를 켰고요. 이제 제가 다시 한 칸 한 칸 어떤 물건들이 자리 잡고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공간은 주방 가장 왼쪽에 위치한 가스레인지 밑에 하부 서랍인데요. 일단 위에 서랍은 이렇게 열리면 여기 안에 유텐실을 넣을 수 있는 이 공간이 나옵니다. 네, 한눈에 봐도 뭐가 되게 많죠. <laughs> 주방 관련 영상을 좀 두 편에 나눠서 찍으려고 해요. 오늘은 그냥 제가 어떤 물건들이 이렇게 쟁여져 있는지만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모든 물건들을 다 꺼내서 비울 수 있는 것들은 좀 비우고 정리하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어, 요 유텐실 칸 아래에는 지금 카메라 앵글 때문에 잘 보이진 않는데 뭐 아직 계속 쓰고 있는 이 플라스틱 랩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뭐 비닐, 비닐도 지금 계속 안 쓰려고 하는데 이게 마지막, 어, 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있고 뭐 이런 미튼, 네, 장갑, 주방 장갑 이런 것들, 그리고 그냥 되게 자질구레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여기도 좀 이게 좀 미니멀하고 깔끔하게 바꾸고 싶고요. 그리고 여기 아래 서랍도 한번 열어볼게요. 오, 네, 아래에도 뭐가 상당히 많죠. 아래 서랍에는 각종 조미료, 양념들, 뭐 간장, 참기름 이런 것들 많이 들어있는데 너무 그질그질하고 좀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. 예전에 한번 유통기한 확인해서 좀 유통기한 지난 것들이 많아가지고 많이 정리를 했는데 지금도 네, 한번 더 돌아보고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가스레인지 하부 서랍 옆에는 싱크대 밑에 하부장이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집 주방에서 가장 문제의 <laughs> 영역인 것 같아요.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희 이 장은 여기 요 연두색으로 되어 있었는데 제가 그게 너무 보기 싫어서 이렇게 대리석 무늬 시트지를 다 발라놨는데 좀 이렇게 뒤에는 마무리를 깨끗하게 못해서 <laughs> 네, 안 보이는 부분은 좀 지저분하긴 한데 일단은, 어, 왼쪽에는 칼꽂이가 있고 제가 나름 여기 이렇게 후크를 달아서 이런 솔 같은 거 이렇게 달아놨고요. 그리고 그 반대편에는 키친타올이 걸려있는데 저기 저것도 제가 후크를 달고 옷걸이를 이용해서 <laughs> 키친타올 걸이를 디아이와이해서 붙여봤습니다. 가운데는 도마가 있고, 음, 내부가 많이 어두워서 냄비나 이런 것들이 지금 자세히는 안 보이지만 언뜻 봐도 좀 상당히 <laughs> 복잡한 그런 네, 느낌의 하부장이에요. 음, 되게 큰 냄비도 있고 작은 거랑 해서 여러 개가 있어서, 어, 좀 꺼내서 정리를 할 때 과감히 정리할 것들은 정리를 하고 남길 것만 남기고 좀 이렇게 결단하는 <laughs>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싱크대가 있고요. 여전히 리얼하게 <laughs> 전혀 치우지 않았습니다. 어, 싱크대 이제 위쪽으로 보면 이렇게 캐비넷이 두 개가 나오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상부장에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식기들을 넣어놨는데요. 국그릇이랑 밥그릇, 그리고 좀 자주 사용을 하는 그릇을 가장 아래 칸에 뒀고 윗칸에는 좀 넓은 그릇들 이렇게 뒀는데 이 인 가구 치고는 사실 국그릇, 밥그릇도 개수가 꽤 많긴 한데요.
생각보다 저희가 손님을 좀 자주 초대하는 편이고 맥스로 한 여섯 명 정도 초대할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손님이 오셨을 때도 되도록이면은 저는 일회용 접시나 이런 것들 사용하지 않고 집에 있는 그릇을 사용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밥그릇이랑 국그릇이 너무 많아서 아, 이거를 좀 줄여야겠다 했는데 의외로 밥그릇, 국그릇은 여섯 개가 필요하게 될 때가 많았어요. 그리고 위에 있는 큰 접시들도 의외로 또 다 <laughs> 사용을 하긴 했거든요. 지금 언뜻 봐도 어, 그 중에서도 제가 사용을 안 한 접시가 몇 개가 있긴 해요. 그래서 이것도 다음 편에 다 꺼내서 개수도 한번 세어보고 또 비울 수 있는 물건들 비우고 또 더 좀 깨끗하게 또 꺼내기 쉽게 organize 하는 것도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에는 다 컵 종류들이 이렇게 있어요. 아래 칸에 있는 컵들을 확실히 자주 사용을 하는데 딱 봐도 저희 집에 머그가 <laughs> 일곱 개나 있고 찻잔 세트도 한 여섯 개, 육 인 세트가 있는 것 같아요. 머그는 사실 진짜 제가 안 쓰는 컵이 딱 눈에 지금 띄긴 하는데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골칫덩이가 가장 위에 있는 칸인데요. 가장 오른쪽에는 조금 덜 손이 갔던 그릇들 한 곳에 모아놨고요. 어, 반찬통들, 플라스틱 용기들이 지금 이렇게 막 있는데 좀 보기에도 별로 좋지 않고 사실 또 윗칸에 있어서 꺼내기가 쉽진 않은데 또 얘네들을 밑에 칸으로 내리자니 컵을 굉장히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또 위치를 바꾸기에는 또 애매하고 그렇더라고요. 사실 그리고 플라스틱 용기는 저기 위에 있는 게 전부가 아니라 창고에도 아직 몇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다 꺼내가지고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구질구질한 <laughs> 저희 집 주방의 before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. 음, 제가 스스로 미니멀리스트라고 칭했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으니 전혀 미니멀하지않은 것 같아요. 다음 영상에는 제가 여기 있는 모든 물건들을 꺼내서 남길 것과 비울 것 구분을 하고 아주 보기 좋게 그리고 사용하기 편하게 정리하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